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제니는 요거를 두 개를 선물을 했더라고요. <laughs> 디올에서 레티놀 제품 요즘에 진짜 애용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신기해. 진짜 ABC 주스같이 변하죠. 너무 따가워. 갑자기 막 올리브영 랭킹 일 위 하고 난리가 났어요. 안녕하세요. 야무지게 digging의 시간을 가지고 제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또 열심히 digging한 만큼 재밌는 제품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왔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의 궁금증을 자극한, 저의 도파민을 자극한 제품들을 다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멜리 여백카롱 쉐딩인데 십삼, 십구, 이십, 이십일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둘 다 궁금해가지고 다 샀습니다. 이렇게 처음 오픈했을 때는 쉐딩이 나오고 이 쉐딩 펜을 위로 올려주면 내장 브러쉬가 동봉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한번 슥 쓸어가지고 이렇게 턱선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광대 쳐주고 너무 괜찮죠? 이게 사용법이 되게 쉽더라고요. 보시면 컬러가 정말 미묘하게 다르죠? 조금 더 grayish한 느낌이 많이 도는 게 십삼, 십구고요. 십삼, 십구보다 살짝 붉은기가 도는 게 이십, 이십일인데 제가 코 쉐딩은 죽었다 깨나도 하지만 외곽 쉐딩을 잘 안 하거든요. 제가 또 피부톤 자체가 밝은 톤이다 보니까 너무 쉐딩한 티가 나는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외곽 쉐딩을 잘 안 했는데 아멜리 여백카롱 쉐딩 중에서도 이십, 이십일 호 요거를 외곽에다가 해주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입자가 진짜 고와가지고 여러 번 덧발라줘도 제가 지금 계속 올려주는데도 쉐딩한 티가 많이 나지 않고 약간 쉐딩이 너무 과해지면 떼낀 느낌 날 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진짜 자연스럽게 쉐딩 표현이 돼가지고 요즘에 진짜 애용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톤의 베이스 쓰시는 분들은 아멜리 여백카롱 쉐딩 이십, 이십일 호를 얼굴 외곽 쪽에 쳐주시는 게 좋고 십삼, 십구 호로는 노즈 쉐딩하기 괜찮아요. 사실 제가 기존에 쓰고 있는 쉐딩 제품들 뭐 롬앤이나 데이지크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높기는 한데 색상이 진짜 자연스러워가지고 내 피부톤이랑 되게 조화롭게 쉐딩을 연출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입자가 고운 만큼 가루 날림이 조금 있기는 한데 이것만 감안해주시면 진짜 잘 쓰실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초보자분들이 이 제품으로 쉐딩을 해도 진짜 쉽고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다. 저는 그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보시다시피 찍힘 자국들이 좀 있잖아요. 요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저도 모르게 좀 찍혔나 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올리브영에 입점되어 있는 쉐딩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진입장벽이 살짝 높은 편이기는 한데 근데 저는 그 제품들보다 아멜리 쉐딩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이 두 제품 엄청 만족하면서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유튜브 요정재형 보시는 셜록이들 계신가요? 최근에 제니가 나왔어요. 선물이라면서 빨간 컵을 선물을 했거든요. 근데 그 반짝임이 보통 예사로운 반짝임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빨간 박스를 보자마자 저는 예상했어요. 저건 분명히 바카라다. 아니나 다를까 바카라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셜록이들이랑 같이 언박싱 해보고 싶어가지고 리본도 풀지 않고 있었어요. 저도 바카라 잔이 있기는 한데 유색으로 된 컵은 저도 처음 사봐요. 짜잔.
너무 예뻐. 진짜 영롱하다. 바카라 제품들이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가격대가 높은 제품들을 온라인으로 구매하면 발렉스에서 배송이 오거든요. 근데 바카라도 발렉스에서 배송이 오더라고요. 이 컵이거든요. 하, 너무 gorgeous하죠. 제가 원래 쓰고 있는 바카라 제품이 요건데 짠! 진짜 영롱한 크리스탈 잔이에요. 보시면 사이즈가 좀 다르고 바카라 제품은요, 이렇게 보는 것보다 매장에서 한번 보세요. 이게 크리스탈이다 보니까 매장 전체의 라이트닝을 진짜 신경 써서 때려요. 그러면 이 크리스탈이 조명 빛에 반사가 되면서 진짜 영롱하게 빛나더라고요. 이거 단품도 가격이 꽤나 하는데 제니는 요거를 두 개를 선물을 했더라고요. <laughs> 역시 월클은 다르다, 슈스는 다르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바카라라는 브랜드 자체가 되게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바카라 루즈 있잖아요. 그 바카라가 이 바카라예요. 메종 프란시스 커정이랑 바카라랑 협업을 해서 만든 향수가 바카라 루즈거든요. 그리고 바카라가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 가시면 바카라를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합리적이라고 하는 게 맞나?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tax refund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여러 피스 사오시면 비행기 값 어느 정도 뽕 뽑아요. 일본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바카라 매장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즘에 손예진 향수라면서 이 향수가 난리더라고요. 제일로의 글로우 바이 제일로인데 우리 동년배 셜록이들은 알잖아. 이거 우리 고딩 때 대딩 때 진짜 많이 쓰지 않았어요? <laughs> 야, 이게 유행은 돌고 돈다. 갑자기 막 올리브영 랭킹 일 위 하고 난리가 났어요. 이게 향이 진짜 좋기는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구매해서 써봤는데 역시나 좋더라고요. 저도 촬영하기 전에 이거 뿌리고 지금 촬영을 시작한 건데 진짜 청순한 향이야. 살냄새 나는 바디 샤워로 몸을 씻고 난 뒤에 욕실 전체에서 풍기는 살냄새 수증기 향기 같은 게 나거든요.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크리스피한 미국 세제 향기 있죠. 그게 팍 치고 올라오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되게 은은한 살냄새로 변해요. 스치고 지나간 건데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칠이사가 갑자기 연상이 되네요. 제가 칠이사도 있어가지고 아, 좀 다르구나. 조금 다른데 또 엇비슷하긴 해. 메종 프란시스 커정 칠이사는 이것도 크리스피한 세탁세제 향기가 나는데 약간 시트러스예요. 햇살이 진짜 화창한 날 테라스에서 빨래를 말렸을 때 나는 세탁세제 향기가 나고, 빳빳한 셔츠를 세탁했을 때 나는 느낌이라면 글로우 바이 제일로는 하얀색 알파카 니트를 세탁했을 때 있죠. 물론 세탁하시면 안 됩니다. 확 줄어들거든요. 순백의 하얀 알파카 니트를 세탁을 하고 탁 말렸을 때 느껴지는 칠이사에 비해서는 청순 포근한 향기가 좀 더 올라와요. 사실 저는 둘 다 좋긴 한데 이 매력이 다르다. 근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글로우 바이 제일로 진짜 잘 만든 향수 같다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십 밀리리터 롤러볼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휴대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슥슥슥 이렇게 슥슥슥 발라주기 너무 좋잖아요. 저처럼 향수 많아가지고 큰 사이즈 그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십 밀리리터 롤러볼로 입문하셔도 너무 괜찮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좋은 제품은 리뉴얼을 하지 않아도 변함없이 꾸준히 사랑을 받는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 글로우 바이 제일로는 올리브영에도 있으니까 베이글집 하나 사러 갔다가 마스크팩 하나 사러 갔다가 슬쩍 시향 한번 해보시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궁금한 스킨케어 제품들 사봤는데요. 퍼셀 글루타치온 flexible liposome이라고 요게 바르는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점성이 느껴지는 리퀴드 타입 에센스거든요. 물기 있게 발리는데 이게 흡수가 되면 아주 얇은 보호막이 생기거든요. 리뷰를 읽어보면 이 제품이 제형이라든지 피부톤이 밝아지는 효과는 되게 좋은데 향이 진짜 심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밤고구마를 혼자서 세 개를 먹고 가스를 분출했을 때 느껴지는 향이랄까요? 그게 막 되게 강하게 난다기보단 은은하게 꼬릿하게 나가지고 약간 킹받아요. 오히려 에스케이투 퓨테라 에센스가 향기롭게 느껴질 정도? 근데 흡수시켜주고 나면 향이 금방 날아가가지고 저한테는 큰 불호 포인트는 아니었어요. 기온이 점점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막 이것저것 챙겨 바르기 되게 귀찮은데 제형 자체가 가벼우면서도 얇은 보호막이 씌워지는데 그게 약간 쫀쫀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가볍게 쓰기 좋은 기능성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이거를 거의 삼 주 동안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쓰고 있는데 아직까지 큰 효과는 몰라가지고 조금 더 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기능성 제품인데 너무 무겁지 않고 모든 타입이 다 쓸 수 있게 포뮬러를 되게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더 꾸준히 써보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제품으로 또 이게 나왔어요. 퍼셀의 익스트림 이펙트 터피네올이라고, 요거는 뾰루지 난데 바르는 스팟 제품이거든요. 터피네올이 뭐냐면 트러블에 좋은 성분 중에 하나가 티 트리잖아요. 티트리 오일의 효능 원료만 쏙 빼어가지고 농축한 원액이래요. 이거는 무조건 효과 있겠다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터피네올이 글루타치온보다 훨씬 더 작아요. 이게 십 밀리리터거든요. 근데 이게 정가가 이만 오천 원이네. 근데 이거는 진짜 소량만 쓰면 돼요. 이거는 진짜 트러블 올라온 부분에 한 방울만 써주면 되니까 이거는 진짜 오래 쓸걸요? 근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요거를 뾰루지난 부분에 한 방울 톡 떨어뜨려서 발라주잖아요. 너무 따가워. 근데 효과가 진짜 좋아요. 자잘자잘한 뾰루지들이 진짜 금방금방 가라앉더라고요. 제가 기존에는 아이소이 제품을 진짜 꾸준하게 써봤잖아요. 한번 다른 제품도 테스트를 해보자 싶어가지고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와, 이거 효과 진짜 좋아. 아이소이 스팟은 바르고 나면 그 주변이 막이 생겨가지고 스팟 제품 바른 주변이 다 떠가지고 약간 때처럼 밀리는데, 퍼셀은 원액이다 보니까 요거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원래 하던 스킨케어 해주고 메이크업 해주면 밀리지도 않고 뭉치지도 않고 아주 괜찮더라고요. 처음에 발랐을 때 따끔하는 느낌만 참으면 진짜 효과는 괜찮아요. 이거는 효과가 거의 염증주사급이다 싶을 정도로 진짜 빠르게 진정되는 스팟 제품이어가지고 요건 진짜 추천드립니다. 내가 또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디올에서 레티놀 제품이 나왔어요. 캡처 토탈 레티샷이라는 제품인데, 사실 올리브영만 가봐도 레티놀 제품 진짜 많은데 의외로 백화점에서 레티놀 제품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근데 디올에서 레티놀 제품 좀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걸 저번 주에 구매를 하고 지금 일주일 정도 써보고 있는데, 이것도 고함량 레티놀 제품이라고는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텍스처가 되게 가벼워요. 이 제품도 피부 타입 가리지 않고 누구나 쓰기 되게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보시면 어플리케이터 부분이 되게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눈가, 팔자주름, 이마, 목까지 다 쓰기 좋아요. 근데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뭔가 떠오르는 제품이 있지 않나요? 바로 이겁니다. 미샤 타임 레볼루션 사천 샷 집중 크림. 이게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이렇게 뾰족한 어플리케이터도 되게 비슷하고 두 제품 모두 고함량 레티놀인 것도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디올 제품은 향기가 조금 있어요. 싱그러운 플로럴 향기가 나가지고 저는 사실 스킨케어 제품에 향기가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선호하진 않는데 이 정도는 기분 좋게 쓸 수 있겠다 싶은 정도의 향이었어요. 근데 가격으로만 따지면 디올 제품은 십육만 원이고 미샤 사천샷 집중크림은 이십오 밀리리터에 사만 사천 원인데 근데 또 뭐 할인하면 삼만 원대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저는 궁금해가지고 디올 제품 구매해서 쓰고는 있는데 꼭 미샤 제품이 아니어도 이미 K-뷰티 브랜드의 레티놀 제품들이 좋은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디올 제품이 나쁘지는 않아요. 안정성도 잘 잡혔고 사용감적인 면에서도 되게 만족스러운데 효능적인 부분과 가격을 같이 따졌을 때는 제품 자체는 되게 좋은데 대체제가 많다, 요 정도로 결론을 <laughs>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컬리에서 화장품 되게 자주 사거든요. 아시죠? 근데 이니스프리에서 또 신기한 게 나왔어요. 화산송이 모공 듀얼 마스크라고, 예전에 제가 화산송이 모공 마스크 광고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제품이 진짜 좋은데 그게 단종이 되고 듀얼 마스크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냥 클레이팩이 아니고 보이시나요? 컬러가 두 가지예요. 이게 너무 신기해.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머드팩이거든요. 진짜 신기하죠? 모공을 정돈해주는 워시오프 타입 팩들이 대체적으로 피부가 바싹 마르는 느낌이 드는 제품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이니스프리 제품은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머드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바르자마자 진짜 시원하고 촉촉해요. 그리고 마스크가 마르는 동안에도 엄청 쪼이거나 당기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건성 피부들이 사용해도 너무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사실 건성도 피부가 건조할 뿐이지 피지랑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는 다 있잖아요. 환절기다 보니까 피지 분비량이 더 많아질 거고 입 주변에 각질 파티들이 많이 일어날 텐데 그때 이거 써주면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마스크를 하고 세안을 하고 난 뒤에도 은은하게 수분광이 도는 마무리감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피부를 더 건조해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클레이팩 찾고 계셨다면 저는 이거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완전 빠져있는 이너 뷰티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니스 뉴욕 뷰티의 ABC 프로틴이에요. ABC 주스는 다들 아시죠? 근데 거기에 프로틴이 들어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운동 갔다 오면 바로 이거부터 마셔줘요. 이렇게 넣어주고 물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되게 잘 섞여요. 그러면 진짜 ABC 주스같이 변하죠. 음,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 비트 특유의 흙맛이 전혀 안 나고요. 진짜 상큼한 사과 맛이랑 베리 맛이 입안에 가득 차거든요. 심지어 거기에 식물성 프로틴이 들어가 있고 효소도 살짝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소화가 잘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예 효소로 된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 먹으면 배가 팽창되고 오히려 더 더부룩해지는 느낌이 더 많았는데 요거는 에이비씨에다가 식물성 프로틴을 넣고 거기에 효소 성분이 살짝 들어가 있는 정도여가지고 그런지 배가 팽창되는 느낌 전혀 없고 오히려 소화가 더 잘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꾸준하게 계속 먹을 템. 그리고 프로틴 쉐이크 마시면 트러블 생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저도 컨디션 안 좋으면 그럴 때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요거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내 입과 지금 내 몸이 가짜 배고픔을 말하고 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입 터짐 방지용으로도 요거 괜찮더라고요. 너무 맛있으면서도 내 건강을 챙겨줄 수 있는 이너 뷰티 제품이어가지고 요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아침에 먹는 게 요건데 타이거 커큐민 진저샷이에요. 제가 예전에 방콕에 킴튼말라이 호텔에 갔을 때 수영장에 진저샷을 파는 거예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면역에 되게 좋은 부스트 샷 개념의 드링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한국에 그런 걸 파는 곳이 없었거든요. 근데 컬리 구경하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제가 방콕에서 먹었던 진저샷 맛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 괜찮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생강이랑 사과랑 커큐민이랑 비타민씨를 넣어서 만든 거거든요. 이게 또 수용성 커큐민이어가지고 몸에 흡수도 되게 잘 돼요. 코를 뻥 뚫어주는 생강의 그 알싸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침에 마셔주면 좋은 게 각성 효과가 엄청나요. 목이 좀 칼칼하다 싶고 코가 살짝 막힌 것 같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따뜻한 물이랑 희석해가지고 차처럼 마셔줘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내 건강을 위해서 마셔주면 되게 괜찮은 제품이어가지고 저처럼 컬리에서 쇼핑 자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너뷰티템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인간 호기심 천국 터리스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다 사보고 야무지게 써보고 후기까지 말아드렸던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말고도 우리 셜록이들 너무 궁금한 제품들, 터리스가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는 제품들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